지금으로부터 1만 2천년 전 현 인류는 시작됩니다. 처음 6천년간은 모계사회로 직녀성 백아로 알고 있는 별자리가 북극성이었고 그 다음 6천년간은 부계사회로 용자리 투반이 우주의 중심인 북극성이 되어 돌아갔는데 그것을 증산께서는
이때는 원시반보라는 시대라. 혈통줄이 바로잡히는 때니 환부역조하는 자와 환골하는 자는 다 죽으리라. 앞으로는 하늘과 땅을 일체로 받드는 개벽시대가 오느니라. 선천은 천집이요 후천은 지천태니라. 자의 이치를 아느냐. 사람은 여자가 낳는 법이므로 옳게 되었느니라. 나도 단군의 자손이니라.
하셨습니다. 증산께서 나도 단군의 자손이니라 하신 의미는 예전 우리 민족인 동이족은 전 세계를 다스리던 천자국으로 천자국의 실제적인 지배자인 단군은 여성으로 그분이 단주마고입니다. 요임금의 아들이 단주가 아니라 단군이 원한의 시초라 했던 단주마고입니다. 6천년간 마고 단주께서 쓰고 계셨던 옥황을 빼앗았던 증산께서 원주인에게 돌려주러 직접 오시어
시도 여기서 일어나고 종도 여기서 마치리라.
하신 겁니다.